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히스기야의 기도라고 말씀을 정하였는데 오늘 새벽에 잠깐 일어나서 말씀을 한 번 더 봤는데 조금 말씀에 어제 보던 것과 다른 부분들이 눈에 들어와서 히스기야의 기도라기보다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잘 모르겠는 그런 생각도 들고 말씀을 조금 더 묵상하면서 히스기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내일도 모레도 조금 제가 궁금한 부분들을 함께 좀 묵상하고 나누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가 궁금했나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절 가운데 보면 그때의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라는 것은 앗수르가 공격하러 올 때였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6절에 보면 내가 내 나라에 15년을 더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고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겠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구원받기 전이니까 어제 말씀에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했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은 그 시기상으로 거의 동시대에 일어난 거예요. 비슷한 때에. 그러니까 전쟁 중에 히스기야가 아팠어요. 전쟁을 하고 있는데 왕이 아팠고 왕이 고침도 받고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도 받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도 구원하시고 유다도 구원하시고 이런 역사가 있는 거죠. 히스기야가 종교 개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앗수르가 첫 번째 침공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응답하여 주셔서 또 다 모든 것들을 물리치게 하시고 또 한 번 앗수르가 공격할 때, 이제 지금이 앗수르가 또 한 번 공격할 때죠. 이때도 히스기야가 그 앗수르 왕의 편지를 성전 가운데 놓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구원하겠다 말씀해 주셨는데 또 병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의 인생을 보면 종교개혁 정말로 믿음으로 열심히 살았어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 나를 기억하셔서 내가 주님 앞에 선하게 했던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기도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죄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게 더 쉽지. 그런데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잘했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이 사실 쉽지 않아요. 이 히스기야가 얼마나 신실한 믿음으로 살았는가 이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신실하게 살았지만 전쟁을 겪고 그의 삶 속에 구원도 받은 것 같지만 또 병도 걸리고 또 낫게 하고, 이렇게 히스기야의 삶에 어떻게 보면 모든 은혜와 또 문제와 은혜와 문제와 이런 모든 것들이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 꼭 우리의 인생 같죠. 그리고 위기, 문제는 어려울 때 찾아와요. 어려울 때. 돈이 필요할 때 돈이 없어요. 우리가 돈이 필요하다라는 것 자체가 돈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일하고 싶은데 건강이 안 좋아요. 내가 건강이 필요할 때에 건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문제라는 것은 뭐가 없을 때 더 없게 만들어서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그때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을 해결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말씀 가운데도 믿음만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구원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히스기야의 말씀 나누면서 월화 계속 나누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만 붙들고 있으면 거기에서부터 믿음의 역사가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히스기야에게 이사야가 찾아왔죠. 그리고 이사야가 이야기합니다. 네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 이제 너는 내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제 죽을 거니까 모든 신변을 다 정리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죽고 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이제 히스기야의 기도가 나오겠지만 먼저 그냥 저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우리가 평소에 우리의 집을 좀 잘 정리했으면 좋겠다. 너무 이렇게 닥쳐서 준비하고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에는 또 이 성도들의 삶도 마지막 죽음의 순간들을 잘 준비하는 것이 또 하나의 믿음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준비를 못하고 또 우리가 갑작스럽게 그러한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들도 많습니다. 특별히 이제 연세가 드실 때도 그렇고 아니면은 병들어 있을 때도 그렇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신앙의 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회 있을 때 여러분들 자녀들 앞에서 어떤 유언의 말들도 좀 정리해 놓고 재산 같은 문제들도 정리해 놓고, 그래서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게 될 때에 내 이후에 어떠한 분쟁의 소지들이 없이 깨끗하게 깔끔하게 정리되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우리들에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사야가 그냥 죽을 거야 라고 얘기하지 않고 정리해 그랬거든요. 이제는 정리해 라는 것은 우리도 정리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히스기야 그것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통곡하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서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하면서 기도해요. 히스기야가 열심히 기도했죠. 열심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응답해 주십니다. 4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나와요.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 보다가 갑자기 마음속에 들어온 말씀이 4절 말씀이에요. 4절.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예루살렘 성이 있어요. 예루살렘 성이. 그리고 이렇게 성이 있으면 그 성 안에 사람들이 살고 있잖아요. 동네가. 근데 그 안에 왕궁도 있어요. 그럼 이 왕궁에 왕이 있잖아요. 왕에게 가서 너는 죽을 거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집 정리하라. 그런데 이사야가 말하고 나갔어요. 나가면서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성에서 왕궁이 있었는데 여기서 말하고 나가면서 성을 밖으로 나간 것도 아니고 여기서 요만큼 갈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어요. 그럼 히스기야는 얼마큼 기도했을까요? 몇 시간 기도 안 했을 것 같아요. 예루살렘 성의 크기라는 걸 봤을 때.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침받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간절히 기도한 건 맞아요. 그렇지만 그 기도가 우리처럼 40일 작정 기도하고 뭐 일주일 금식 기도하고 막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이사야가 말하고 가는 거 돌아가서, 우리로 치면 아파트의 10층에 산다. 그러면 문 잠그고 나와서 엘리베이터 타고 1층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다시 가서 이 히스기야에게 너 나을 거야. 내가 네 기도를 들었어 라고 말하게 하시는 거죠. 히스기야의 기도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떻게 보면 반나절도 안 되고 몇 시간도 안 돼서 응답해 주실 거, 히스기야의 걸음이 빨랐다면 한 시간도 안 됐을 수도 있어요. 제가 안 걸어봐서 모르지만. 그렇지만 그 시간 가운데 할 거를 하나님 왜 이렇게 너 죽을 거야 그랬다가 단 몇 시간 만에 나을 거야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뭘까? 제가 이게 궁금해가지고 조금 더 묵상해 봐야겠다 생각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으로 근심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다. 우리의 마음에 근심하게 하는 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에 나와 있거든요. 그 말씀이 아침에 떠오르면서 묵상하는데 유다가 멸망한 다음에 예레미야 애가를 썼죠. 이 나라가 멸망했어요. 멸망하니까 예레미야가 너무 슬픈 거예요. 그 땅이 다 멸망해버리니까, 하나님의 성읍이 멸망하니까 거기서 눈물이 멈추지 않아서 통곡하면서 지은 노래가 예레미야의 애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애가 가운데 이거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야. 예레미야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겪을 때마다 심히 통곡하고 눈물 가운데 있지만 예레미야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구나. 그럼 다시 생각하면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통곡하게 하려는 것도 하나님의 본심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심은 히스기야를 통해서 유다를 통하여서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그럼 왜 이런 일들을 만드셨을까? 히스기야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종교개혁하고 산당들을 다 없앴죠. 또 왕이잖아요. 나라를 위해서는 정말로 백성들과 함께 마음을 합하여서 앗수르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병드는 것은 히스기야 자신의 문제예요. 자신의 문제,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의 그런 문제를 가지고도 하나님 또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셨어요. 우리가 기도할 문제들이 이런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도 기도하고 나라를 위하여서도 기도하고 나를 위하여서도 기도하고, 이 모든 기도가 히스기야의 삶 속에 거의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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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급한 문제들이 참 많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을 얘기하면 뭐 교회가 더 중요하다 할 수 있지만 늘 개인의 삶과 교회와 하나님 나라가 그 속에서 똑같이 균형을 이루면서 나가야 되고, 우리 모든 삶에도 늘 뭐 자식을 위한 기도가 더 많이 있을 수 있지만 자식을 위한 기도와 교회를 위한 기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와 이 모든 것들이 다 같이 이루어져야 되고, 우리의 삶에 나의 꿈과 미래를 위한 기도와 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통치하실 그러한 나라를 위하여서 함께 늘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에게 병들게 했다가 다시 낫게 하시는 것은 히스기야 개인의 삶의 구원도 하나님께 있고 나라의 구원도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 나라의 모든 영광도 다 하나님께 달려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숨 쉬는 것까지 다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알려주시고, 또 히스기야의 기도가 우리가 본받잖아요. 아, 우리가 모든 것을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은 응답을 예비하시는구나. 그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다시 보냅니다. 네 날에 15년을 더하겠고 너를 구원하고 너의 나라와 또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리라. 이사야가 가서 무화과 반죽을 만들어서 이제 아픈 상처에 놓았습니다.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낫게 되었어요. 무화과 반죽 이렇게 만드는 것은 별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쉽게 만들 수 있는 것, 그냥 그거 놔뒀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꼭 군인들한테 배 아프다 그래도 아스피린 주고 감기 걸렸다 그래도 아스피린 주는 것처럼 그렇게 치료하는 거예요. 간단한 치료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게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히스기야에게 징표도 보여주십니다. 히스기야가 징표를 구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나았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증거로 보여주시는 거니까. 그래서 해시계가 해가 이렇게 넘어가지만 거꾸로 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해시계가 10도 뒤로 가는 것들을 보여주세요. 그것을 통하여서 히스기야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구원을 경험하게 됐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정리할까, 사실 마음속에 여러 가지 고민들도 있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더 묵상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가 중요한 것, 오늘 마음 가운데 하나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뭘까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있어요. 또 자식의 문제 때문에 걱정할 때도 있고, 또 시험 들을 때들도 있고, 몸이 아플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본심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일까? 이것들을 묻되, 오늘 히스기야를 보면 아, 우리를 괴롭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은 아니다. 여기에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나를 고생시키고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만들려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회복하게 하시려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그것을 확실히 믿고 난 이후에는 무엇이 있어야 되냐? 모든 일마다 히스기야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각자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보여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고 또 병들어 있을 때도 있고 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우리를 짓누를 때도 있는데, 하나님 그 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본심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힘들게 만드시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히스기야와 같은 간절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성도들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이 새벽에 간구할 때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며 모든 자녀들의 문제, 건강의 문제, 앞날의 문제, 믿음의 문제 다 하나님의 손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지켜주시고 나라를 지켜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 모든 영광 거두어 주시옵소서. 성도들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 믿음 약해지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모든 일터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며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자녀들 기억하여 주셔서 믿음 가운데 있고 이번 주간에 있는 모든 성경학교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임하여 주시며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하루하루 날이 다르게 회복할 수 있는 주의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 모든 열방 선교지 가운데 하나님 나라와 영광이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땅에 주님만이 온전한 통치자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